오늘은 성교육 실습을 하겠다. 조용. 성교육의 본질은 사랑이다. 사람이 왜 사랑을 하는지 말해볼 사람?
생존 본능?
아니, 지우지하다가 손목 나가면 보험 처리 안 되니까 하는 거임.
사랑은 호르몬의 작용인데요.
닥쳐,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야. 수업 계속할게. 사람을 구성하는 물질 중 물이 70%다.
그럼 30은 질이에요.
너 천재냐?
제가 좀.
자, 여러분 알겠죠? 기술만 배우려 하지 말고 사랑을 해. 기술은 한계가 있어.
그럼 사랑의 한계는요?
사랑의 한계? 그건 가족이지.
왜 가족이에요?
생각해봐. 가족이랑 매일 같이 사는데 만약 가족이 이성으로 보이면 매일 똥을 두 눈으로 볼 수 있잖아. 그리고 네가 나중에 딸 생기면 그 딸은 아내의 어릴 적 모습인데 그걸 어떻게 참음? 그리고 도레미 너.
네?
네 가방에 리얼돌 있는 거 다 봤음. 엄마가 있는데 리얼돌을 왜 사냐? 잠깐만. 말이 이상한데?
리을이응 크크 나도 누나랑 같이 살아서 리얼돌 굳이 안 삼.
근데 진짜로 엄마 있는데 왜 사냐는 놈들은 엄마가 얼마나 이쁜 거임? 솔직히 내 엄마 존나 예쁘긴 함. 근데 그런 생각은 안 듬. 왜지?
와, 생각해보니 그러네. 집에 검증된 리얼돌이 있는데 왜 내가 그걸 방치했지? 당장 효도하러 간다.
여보세요? 네? 반 애들이 문제를요? 아, 예. 네. 크크 지읒댄 놈.
선생님 얼굴처럼요?
내가 옛날에 찍은 마크 영상이 네 똥보다 조회수 많을 거다. 나대지 마라. 됐어? 종코삼이랑 박은혜 나와. 야 도레미 넌 왜 나와?
종꼬삼이랑 박은혜요.
아, 너 진짜 모범생이구나. 너희 세 명이서 할 것은 실습이다. 우선 고무를 끼는 방법을 알려주지.
쫄.
생각이 바뀌었어. 생으로 간다. 슈, 쬐끔해. 쪽이 더 크잖아.
아, 선생님, 저 그럼 A 못 받는 거예요?
오라오라오라. 내 실을 받아라.